무서운데?
여기서 잘라야지.
아, 여기도?
응.
오케이.
너무 부러워요. 언박싱 한번 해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쭉 밀어.
눌러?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어, 이거 되게 멋있다.
이, 이게 마지막 세대야. 이렇게 멋있게 나온지.
아, 진짜.
요새는 아무것도 없어.
이게, 이거 포장도 너무 예쁘다.
국물도 없어.
이거 포장 내가 갖고 갈게요.
그지? 다, 다 가지세요.
이거, 나 이거 저기, 네. <laughs> 네, 요즘 디자인 공부하느라고 이 포장 디자인 공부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삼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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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응, 그렇지. 여, 여기도 한번, 언박싱이니까 여기도 한번 열어봐요.
아, 이거요?
뭐가 있나. 네. 내가 이거 갖고 싶은 분인데, 난 아직 약정이 안 끝나서.
음, 음, <laughs> 약정 안 끝났. 와, 사용 설명서인데, 요거는 그거, 어, 유심 끼는 거.
이렇게 간단 사용 설명서 있고, 그리고 요거 유심, 음, 음, 그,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주의사항, 이게 접는 폰이잖아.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석하고 가까이 대지 말라.
아, 자석하고,
여기, 예, 그리고 여기 접는 사이에 뭐 들어가면은 스크래치 난다.
아, 접는 사이에, 어, 네, 아, 방수가 안 돼요.
이런, 이런 안내, 어. 이거 방수가 안 되니까, 예, 물에, 네.
음, 그렇지.
요 다음 폰부터는 방수가 되는데, 지금 요, 여기까지는 방수가 안 되는데, 이거 뭐 물에 뭐 집어넣을 일은 없잖아요.
아, 이거는 방수가 안 돼. 그쵸. 넣을 일은 없지.
어.
물에 집어 넣을 일은 없지.
자, 요건 나중에 읽어보시고, 여기 이제 뜯어야지.
네, 네, 네. 어떻게, <laughs> 어디를?
이렇게.
어, 이거 아까운데?
네, 네, 네,
아, 앞에도.
네,
우와!
네, 네.
대박.
지금 여러분께서는 한방병원 상담실장님께서 <laughs> 최고의 <laughs> 한번 접어봐요.
이야. 이거요?
네, 네.
이렇게요? 와.
아, 이쁘죠?
어, 예뻐요. 네네.
네. 제가 웬만하면 갖고 싶어 하지 않아요.
아, 이거 이쁘다.
네.
영업을 열심히.
전원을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보실래요? 요걸 한번 눌러보세요.
어, 네.
네.
영업을 열심히 해서.
이 색깔 이름을 브론즈라고 해요.
음, 어, 네.
음.
브론즈 컬러, 무광, 음, 음, 헤이즈 디자인.
여기 무광. 무광이라고 안 하고 헤이즈 디자인이라고. 안개처럼 뿌옇잖아. 지문이 묻지 않고.
아, 아, 여기에.
예. 그냥 무광이라고 하면 없어 보이니까 있어 보이게 영어를 쓰잖아.
어, 어, 그쵸. 어, 헤이즈 디자인. 근데 난 이런 컬러 되게 좋아해요.
그죠?
네네. 약간 골드, 핑크 골드 같은 색깔?
미술을 공부하신 분이 이쁘다고 하면 이쁜 거예요.
네. <laughs> 이거 이렇게 눌러요?
예, 맞아요.
이거 하고, 네, 네.
이거 좀 어두우니까 밝기를 전체 동의하고 와이파이 또 잡으시면 돼요.
아, 와이파이.
네. 이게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거든요.
네네. 네네.
여기 우리 충전을 한번 또 잡으면서 하죠.
네. 네.
여기를, 요거를 종이를 빼보세요.
네.
여기, 여기 정품 또 청, 충전기.
어, 충전기.
요새 또 충전기도 안 되는데 이건 충전기가 들어있어.
그쵸. 우와.
여기 케이블을 빼셔서, 음, 그리고 이어폰도 들어가 있어요.
충전기도 들어있고. 어, 좋네요.
예. 예. 요 디자인은 어떠세요? 요 디자인.
너무 예뻐. 여기가 너무 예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펼친다라는 그런 거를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박스로.
어, 너무 예뻐.
이쁘죠?
네.
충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화면이 펼쳐졌을 때 주식 볼 때 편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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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번호 변경됐고요.
필요해 보기엔 바꿔 쓰죠. 유심을 넣을 텐데 여기 요거를 유심 핀으로 꽉 누르시면 여기 빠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빼서 다 그래서 요 홈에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음,
여기 이렇게
네. 네. 퍼즐 맞추는 거.
이렇게.
네.
네.
어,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요게 뜰 거예요. 전송 완료했고 카톡 다 옮겼어요.
네. 네.
네, 화면을 이렇게 크게 보셔도 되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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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flex mode라고 여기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앞에 화면에서 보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놓고 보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요.
어, 네.
그리고 카메라 구멍이 여기 있는데 이게 투인데 쓰리는 방수되는 거랑 요 카메라 구멍이 없어진 거, 그 두 개 차이예요.
음, 음, 아,
그래서 이거 투가 어떻게 보면 더 이뻐. 여기 지금 여기도 풀 스크린이죠?
음, 라인이, 네.
네, 여기도 풀 스크린이죠.
네. 와,
진짜 이렇게 보시다가 이걸로 그 주식 같은 거 하시거나 유튜브 동영상으로 무슨 강의 들으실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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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거치대 어디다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낫죠, 그죠?
그래야죠. 그렇죠. 네. 네네.
네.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다 꺼내면 아직 이런 폰 쓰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전문성 있어 보이죠.
음, 네.
네, 축하드리고 잘 사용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부럽습니다.
네.
네.
<laughs>